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구독자분이 종목 분석 요청해주신 알루코, 새로닉스, 켐트로스, 천보 이대기 볼 건데요. 다음 주 증시는 코스닥은 지수가 이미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개별주들은 좀 상승이 많이 나올 것으로 저는 보여져요. 코스피도 좀 더 오를 구간이 있기 때문에 아마 3주차 17일부터 21일이 아마 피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24일 이후로는 아마 관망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도 그냥 관망을 하시고 현금 보유 비중을 늘리시고 조정을 어느 정도 받았을 때 그때 신규 진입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알루코 볼게요. 알루코 세력이 여기서 나버렸다. 2015년에 나서 계속 우하향을 1800일 동안 해주다가 여기서 이제 세력이 들어온 거예요. 이 위로 보내기 위해서 여기 삼각수렴 보이시죠? 지금 여기서 여기 물량을 여기서 다 흡수를 한 다음에요. 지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하고 있다. 여기서. 그래서 지금 수렴 중인데요. 아마 제가 여기 그어놓은 여기 있죠. 여기 검은색 구간. 여기는 깨지 못할 것으로 보여져요. 2775원. 여기는 안 깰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구간. 여기 구간에서 알루코를 모아 가셔야 된다. 그리고 여기 라인을 언제 뚫을지는 몰라요. 그래서 와리가리 치다가 여기서 애들이 원하는 물량이 충족이 되면은 다음 스테이지인 여기 구간으로 갈 것으로 보여져요. 네, 여기서 어느 정도 놀 것 같다 저는. 그리고 여기서 말을 했었다시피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서도 막 엄청 상승이 나올 것 같진 않고 이 우상향 채널에서 큰 그림에서 놀면서 위로 올라갈 것 같다. 시간이 좀 걸리겠죠, 많이. 어쨌든 이 종목은 계속 우상향을 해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닉스 볼게요. 새로닉스 LNF가 아마 최대 주주였던 종목인 것 같아요. LNF는 한 70%에서 80% 정도 오른 것 같은데 1월달부터 해서 400% 정도 올라와 있어요. 새로닉스 신규 진입 X예요. 비싼 가격대입니다. 여기.
그리고 이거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가 1파라고 칠게요. 여기가 3파라고 치고 지금 3파의 크기가 1파의 크기에 2.628 크기만큼 올라와 있다. 최대값까지 올라와 있다. 여기가 3개의 파동인지 5개의 파동인지는 몰라요. 그래서 이 시간봉으로 작도를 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어디가 깨지면은 안 되는지를 봐야 돼요. 지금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려면은 여기 62,000원짜리를 돌파를 해주고 지지를 해줘야 된다. 돌파 지지가 안 되면은 여기 A, B, C로 여기까지 빠질 수가 있는데 여기가 좀 많아요. 흰들이 뭉쳐 있어서 여기가 아마 반등이 나올 건데 반등이 나오고서 여기서 깨지면은 애는 이제 여기 위로 뚫지를 못한다. 그리고 제가 일봉에서 41선이 생명선이라고 했는데 생명선이 지금 여기로 위로 올라오고 있다. 여기 부분까지. 그래서 여기가 아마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건데 여기가 5파로 이어질지 아니면은 그냥 쌍봉으로 빠질지 아니면 여기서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줄지는 뭐 세력 마음이겠죠. 그래서 저는 맥점이 그냥 여기 하나로 보인다. 여기 41,000원짜리 이 자리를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새로닉스는. 네, 이상이고 그 다음에 켐트로스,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 이쪽을 볼 건데 주봉으로 봤을 때 이거는 프랙탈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프랙탈 관점에서 보자면은 여기 1번, 여기 1번, 여기 2번, 여기 2번이에요. 여기가 3번, 여기가 4번. 그리고 지금 여기 다섯 번째 진행 중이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에는 지금 여기 뚫려 있죠. 여기가 이 파란색이 이거예요. 이 파란색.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이 프랙탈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여기 18,000원 정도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싶은데, 여기가 지금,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 라인, 이 라인이 깨지면 안 된다. 10,500원. 이 자리가 깨지지 않아야 여기까지 바라볼 수 있는 거고, 여기가 만약 깨지면은 여기 있죠, 이모티콘 있는데 9,500원 여기 깨지면은 얘는 여기 이렇게 돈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라인 지켜줘야 되고 여기 라인 지켜줘야 된다. 네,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켐트로스. 그리고 만약 나중에 그냥 이 패턴대로 여기까지, 만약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횡보를 해준다는 경우에요. 이 정도로 보입니다. 여기 깨지면은 여기서 또 와리가리 칠 거고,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보. 천보는 지금 삼각 수렴을 지금 두 번째 해주고 있어요. 2단 수렴 중. 어떻게 2단 수렴 중이냐면은 이렇게 수렴 중이고 또 여기서 수렴 중이에요. 2단 수렴 중이다. 이거를 뭐 밑으로 꼽기 위해서 수렴을 하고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준 다음에 저는 위로 계속 갈 것 같아요. 천보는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우상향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로 향해 있는 것 같다. 근데 이것도 100%가 없기 때문에 대응 라인이 있어야 된다. 우선 저는 여기 24만 9,500원 여기까지는 뺄 수 있다라고 봐요. 근데 이제 여기 라인이 뚫리면은 22만 8,000원, 여기 라인이 깨지면은 이거는 세력이 보낼 마음이 없어 보인다. 다음 시즌을 노려야 된다. 그래서 여기 두 개의 라인을 여기서 그냥 저는 모으시면 될 것 같다. 여기가 푸근한 자리로 보여지고 손절 라인까지는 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위로 간다 라고 보여집니다. 천보는. 네, 이렇게 4개 봤습니다. 알루코, 새로닉스, 켐트로스, 천보. 알루코는 제가 말한 민라인에서 모아가시면 되고, 새로닉스는 사면 안 되고, 켐트로스는 먹을 폭이 별로 없고, 천보는 들고 갈만하다 라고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